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대회 진행을 담당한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아나운서 진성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WBC 아시아 실버 타이틀 매치 대회 행정총괄 이미경 사무국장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timekeeper로는 박재신 견순 심판위원께서 수고해주시겠습니다. 아, 금일 대회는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무관중으로 치러집니다. 어, 심판진과 관계자분들을 비롯하여 링 위에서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회는 지금 BoxingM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실시간 스트리밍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네 거리를 어차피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걸리잖아.
와, 그렇지. 아까 말한 대로 들어오잖아, 오른손이. 그렇지.
나와있어, 벌써 밑에서 올라와.
그렇지.
어, 나와, 세게, 세게.
그렇지. 하나도 밀릴 게 없다. 타이밍, 거리, 스피드 뭐 전부 다. 네가 네 거리만 잘 유지해. 그렇지. 체력도 좋아, 니.
아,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피하면서 잽을 쳐야지, 인수야.
네, 걸렸다.
상대방이 들어올 때.
어, 막상 좀 더.
그렇지.
가볍게 많이. 오른쪽 가볍게.
왼손 가져 올리면서 그렇지. 가 들어오잖아.
다시, 다시.
인수야, 상대방이 거리를 못 잡으니까 오른손이 길게 들어온단 말이야. 왼손을 딱 올려주고 바로 받아쳐야지.
열심히 올라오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집중해, 괜찮아.
이렇게 하면 떨어져. 박스.
차분하게 호흡하면서.
어, 그렇지, 나와야지. 어, 그렇지. 자, 세게, 세게.
왼손.
올라가. 그렇지. 다시. 내 나와.
그렇지.
바로 떨어지고
어우, 좋다. 왼손 사거리만 딱 올리면 돼. 찍, 찍어주면서 올리면 돼.
떨어지고.
찍거나. 그렇지.
천천히 갑니다.
아주 좋아.
예. 나와야지. 나와, 나와.
그렇지. 차분하게 거리 만들어. 멈춰있어서 싸우지 마.
그렇지.
인수야, 멈춰서 싸우지 말고 천천히 걸어다녀. 그래.
그렇지, 그렇지.
걸어가면서 오른쪽으로 숙이면서 잽을 쳐야지.
반박, 반박,
상대방 오른쪽 딱 들어올 때 바로 받아쳐야지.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때 좀 더 빠르게 받아쳤으면 됐다. 타이밍은 더 좋다. 자신감 있게.
왼손.
나와야지, 양발. 옳지, 발 좋다. 그렇지, 풀지 상대.
그렇지.
진짜 어퍼 바디.
호흡하면서 뒤로 손 가볍게 잡아볼게. 그렇지.
그렇지,
타이밍. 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온다 그랬지. 들어온다 그랬지. 똑같아.
타이밍 좋아.
앞손이 위험하지 않아. 뒷손 딱 준비해. 알았죠? 준비해.
그렇지. 바로 나와야지.
그렇지.
좋아. 먼저 빨라. 그렇지, 나와야지. 그렇지. 좋아. 옳지. 다시. 들렸다. 다시. 좋아.
가드 맞다. 하이 가드. 그렇지.
어퍼 바디지.
그렇지.
대준.
오른손 들어온다. 왼손 올리고 바짝 바로 받아칠 준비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바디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나왔다, 나왔다.
안 되잖아. 타이밍.
팔 끼지 마. 어? 박스!
그렇지.
아.
박스!
걸어가. 백으로 걸어가면서.
양손 움직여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디.
어이, 그렇지.
바디 좋아.
뒤뚱거리잖아. 상대방.
움직여, 그렇지.
네가 움직여. 그렇지. 어차피 드롭이 돼 있어, 상대방이. 들어와서 뭐야. 오른손밖에 맞출 게 없어.
좌우는 못, 오른손 좌우는 못 써주고.
바로 받아칠 준비해.
알았지? 옳지.
그렇지. 어이.
일 분 움직여.
차분하게 왼손만 올리면 돼.
옳지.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하는 거리.
옳지.
나이스.
잡아, 잡아. 옳지.
그렇지.
밸런스.
왼손만 올리면 돼. 오케이. 어이, 밸런스.
예.
괜찮아.
그렇지.
양발이 치고. 옳지.
머리 조심, 머리.
상대방 흥분하게 만들어 빠져나와줘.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다.
괜찮잖아.
달려들수록 더 지친다.
나왔다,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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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끼지 말고.
나와, 나와. 꺾어가지고. 나온다, 나온다.
너가 편한 거리 그렇지 움직여.
옳지.
그렇지.
다시. 좋아.
서. 타임.
민수야. 상대방 입박에 힘 들어갔잖아, 어깨가. 그럴수록 백으로 빠지면 왼손만 잘 관리해. 왼손 가드만. 공격하면서 왼손 가드하면 바로바로 받아쳐. 바로 쓸리면서.
네.
타임에. 박스!
움직임 좋아. 너가 편안한 거리, 너 거리.
움직여.
수싸움 잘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
올렸다.
움직여. 빠져나가죠.
좋아.
빡! 옳지.
Good.
옳지. 올라, 옳지.
오케이.
좋아.
어이.
발치기. 못 묶게.
그렇지.
멋있다, 장인수. 멋있어.
자신감 있게.
옳지.
그렇지.
오케이.
아주 좋아. 차분하게.
왼쪽으로 돌 때 왼손 가드만 올리면 괜찮아. 상대방 뭐 데미지성 공격이 없잖아.
목이 숙이는 거 살리고. 옳지! 걸렸다. 그래, 좋아, 잘했어. 그거 좋아. 밑에서 올라와.
가볍게 흔들리면서 바로 받아쳐. 알고 있잖아.
나와야 돼, 손이 나와야 돼.
그렇지!
Good.
그렇지!
옳지!
좋아, 괜찮아.
라이트.
좋아. 차분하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 연타나 이 연타나 삼 연타만 해.
맞춰, 맞춰야 돼. 툭, 툭, 동호야.
그건 길게 안 쳐도 돼. 단타 싸움 해.
툭, 툭.
왼손만 가드 올리면 돼. 빠져나갈 때만.
옳지. 또, 또 맞춰, 옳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나와. 걸렸다, 너 옳지, 되지. 걸렸다, 걸렸다.
거리 만들어, 거리. 하이 가드.
옳지. 좋아.
가드 심었다.
라이트 잘 봐.
가드 왼손 가드만 올려. 가드 올리면서 쳐줘.
또 갱 좋아, 갱 좋아.
그렇지.
옳지, 제일 돌리면서 맞춰야 돼, 동호야.
머리 흔들고.
그래, 라이트까지.
빠져나와. 멈춰있지 마. 그렇지.
라이트 가자, 라이트 가자.
그렇지.
엉커
잭 많이 살려줘. 지금 좋아.
아주 좋아.
거리 벌리고 그렇지.
나와.
웃어주지 말고 움직여주고 그렇지.
옳지.
니 거야, 니 거야, 인수.
Good good.
앉아, 앉아, 앉아. 옳지.
뜻밖의 해야지. 바로 받아칠 준비해.
그래.
빨리 받아주면 생각해.
그렇지, 옳지. 이렇게 맞춰놔, 또.
오른손 훅 나온다. 오른손 훅.
옳지.
그렇지.
그렇지.
Good. 바로 받아쳐.
옳지. 움직여야 돼, 동호야.
왼쪽 돌 때 왼손 가드만 해주면 돼. 찔러놓고 가드 하는 거, 찔러놓고 가드.
항상 거리 유지해. 그래야 너가 받아치기가 잘하잖아.
옳지.
거리 유지해.
그렇지.
옳지.
들어올 때.
그렇지. 그렇지. 안 돼. 흔들어, 흔들어.
제 그냥 그렇지.
옳지.
그렇지.
여러분, 끝나고.
다시 그래, 좋아.
거리 그렇지.
어. 연타 길게 치지 마. 임팩트 있게 막 회전하면서.
칠거 치고 거리 유지해.
많이 친다고 좋은 것도 아니야.
옳지. 그래. 좀 맞추면 돼.
데미지.
옳지. 또.
예.
그렇지. 확실하게만 쳐. 차분하게.
맞춰, 맞춰.
머리 왼, 왼쪽으로 흔들고 오른쪽 흔들고.
나와, 나와. 옳지. 옳지. 걸렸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아유, 밸런스 잘 잡아봐.
박스.
걸어가자.
거리 유지해, 거리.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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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편한 거리. 앞손, 앞손 찌를 때 머리 오른쪽으로 움직이라 했잖아.
그렇지.
오른쪽으로. 앞손 찌를 때.
움직여야 돼, 고개.
오른쪽으로 숙이면서 찔러. 앞손 할 때.
등으로 받아.
그렇지.
보리살 좀 해. 보리살 하면서 바로 바로 바로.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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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거리 오면 바로 바로 박, 바로 박아.
옳지. 맞춰. 오른쪽 받아.
그렇지. 그렇지. 거리 오면 바로 박아줘.
안 온다.
아. 왼쪽 설 때 가드. 왼쪽 가드만 해주면 돼. 가드하고 빠져나가.
옳지. 걸렸다, 그냥.
아, 좋아.
나와, 나와. 걸렸다, 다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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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오케이. 그거 하라고, 그거 잘하고 있어.
왼손 가드하면서 왼쪽으로 빠져나가.
나와, 나와.
넓게.
떨어져 그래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집중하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너무 편한 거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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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다시 해봐.
그렇지.
라이트, 라이트.
왼쪽 돌 때 바로
오케이.
그렇지, 라이트, 라이트.
두 방씩 나가야지, 두 방씩.
이거
많이 치려고 하지 마. 바닥 치고 빠져서 바로 치고.
스텝 잡아놓고. 그렇지, 그렇게 했으면 좋아.
왜?
그렇지! 다시, 다시 좋아. 그런 거 많이 좋아. 그렇지, 그렇지. 바지, 조금 바지, 조금 맞췄네.
왼손 가드 하면서 받아치라 했잖아. 두 번 연속. 봐봐.
쉬우, 쉬우 몰랐다. 상대 지쳤다.
어, 바디 바디.
옳지! 다시 한 번.
왼손 가드 올려.
지쳤다, 상대. 다시 압박해.
팔꿈치로 가봐.
어.
팔꿈치로 가드 올려서.
상대 가드 딱 붙이고, 옳지! 다시 압박해.
움직여, 움직여. 너 거리.
못 맞춰, 못 맞춰, 상대방.
그렇지.
옳지, 또 치고.
좋아.
왜 못 맞춰?
불 꺼지면 안 돼, 형.
순간 거리 만들고 들어가.
찬스, 불 꺼지면 안 돼.
그렇지.
흘리고 좀 더 빨리 쳐야지.
하나.
흘리고 바로 받아야지, 바로.
불 꺼지면 안 돼. 움직여, 움직여, 동호야. 멈춰. 나!
그래!
옳지.
뒤로 흘리면서 바로 받아. 도망가면서 잽치고.
바로 들어가.
쭉, 나와.
괜찮아.
그렇지.
풀어 다 나와.
중거리에서는 짧게 간결하게 야무지게 박아.
바로. 그렇지. 또 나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라이트.
모가지 보고 쳐, 모가지.
옳지. 라이트 빨리.
중거리에서도 짤짤하게.
줘.
얼, 얼굴 맞추려고 하지만 모가지 보고 쳐.
그렇지.
나.
그래.
그렇지.
그래!
또.
원터치 말고 임팩트 있게 한 방씩.
그렇지. 옳지.
인수 화이팅!
그래, 돼. 같은 거보다.
네, 사 라운드 중간 점수입니다. 구십 A 삼십팔 대 삼십팔 무승부, 구십 B 삼십구 대 삼십칠, 구십 C 삼십구 대 삼십칠.
그렇지. 오케이. 옳지. 오케이.
장인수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옳지, 맞아.
인수야, 앞서가고 있어!
그렇지.
너 멘탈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앞서가고 있어, 인수!
침착하게, 냉정하게. 그렇지.
나.
냉정하게.
거리만 만들어 왼손으로 가드 올려주고.
옳지.
아.
좋아.
은수야, 거리 주지 말고 거리.
뒤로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그렇지. 좋아.
가지 오른쪽 가지 딱 붙이고. 그렇지.
너가 잘하는 거리. 그렇지.
옳지. 좋아. 다시 해봐.
붙, 붙을 때 왼손 가드 올려주면 돼. 상대방 왼손 데미지 없어.
너, 너 거리야. 또 나와야 돼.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너 좀 나와야 돼.
거리 싸움 해줘, 거리 싸움, 인수야.
어?
칠 거 치고 빠져. 그렇지.
단발 싸움 해주고 거리 싸움.
빠져나가. 그렇지. 넓게 넓게 써. 링을 넓게 넓게. 그렇지. 오케이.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집중해서 단발 싸움. 그렇지. 깔끔하게 앞에.
누르지 마. 스톱. 누르면 안 돼.
인수야, 깔끔하게 단발로 쳐줘, 단발로. 머리 오른쪽 피하면서 앞선 들어가야지. 그렇지.
나와, 나와.
차분하게 거리 만들어. 뒤로 가.
그렇지. 레프트까지.
거리 뒤로 가. 그럼 들어온다.
계속 들어가야 돼.
바로 받아. 뒤로 가면서 받아쳐.
그렇지. 맞춰, 맞춰. 더. 압박해.
야, 저런 앞선 바로바로 받아쳐줘야지, 인수야. 바로 받아쳐줘.
그렇지. 레프트 훅. 다시, 다시 훅. 이번엔 난 지쳤어. 계속 수도할 때까지 계속 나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체력 훈련 잘 돼 있어. 걱정하지 말고 해.
옳지. 또 레프트까지 옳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또 나와.
뒤로 가면서 흘리면서 치라고, 흘리면서.
잡아놓고 잡아. 앞선 잡아놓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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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지 말고. 그래, 그래, 그래. 끼지 말고.
더티 복싱도 해봤잖아, 정한이랑도 충분히. 그래. 거리 만들어 뒤로.
옳지, 또 잡아놓고.
그렇지. 힘 모아, 오른손을. 왼손 가드 올려주고.
또 잡아, 또 나와야지. 나와.
차분하게.
어, 내려가자, 해. 옳지, 다시 해봐. 다시 또!
펜스 한번 피해주고, 펜스.
맞췄어, 옳지.
자!
또 나와. 옳지.
그런 장타 치지 말고, 임팩트 있게 치라고, 임팩트 있게 바로 받아!
맞춰놓고.
그렇지!
옳지, 또 나와.
타이밍 아주 좋았다.
차분하게. 자, 키압 넣어.
또 들어가.
소리 질러봐.
또 나오고, 나오고.
그렇지. 임팩트 있게 쳐.
와! 나와야지.
근접 싸움 하지 마. 좌우 움직여.
옳지. 걸렸다. 레프트 또 걸렸다.
왼손 받으면 움직여.
다시, 다시. 잽 잡아놓고.
좋아.
옳지, 또. 돌아. 오케이, 또.
와, good.
나와, 나와. 옳지. 밑에도 올라가.
차분하게.
밑에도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다 흘리고 깔끔하게 때리고 있다.
또, 또 하나, 둘, 셋, 넷.
좋아.
못 잡게.
인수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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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흘리고 흘리고.
뛰어, 뛰어.
차분하게. 네 두 손 맞으면 쓰러진다.
자, 자, 그래, 그래.
반드시.
팔 끼지 마, 팔 끼지 마.
너 바로 들어가.
잘하고 있어. 왼손 잡고.
네 오른손 맞으면 쓰러져.
그렇지.
옳지, 또 나와.
집중하고 집중하고 움직이고. 그렇지.
낮게 모가지 모가지.
옳지, 오케이. 밑에도 올라가. 또 나와.
자, 높게 치지 말고 목을 목을 치라고, 목을.
다시 밑에도.
그래. 좋아, 좋아.
레프트, 옳지. 다시 한 번.
아니야. 걸려라.
레프트.
방금 걸리면 쳐.
레프트. 야, 맞습니다.
얘한테 걸리면 쓰러진다고, 인수야. 딱 믿어, 주먹을.
손이 나와야지, 손이. 옳지. 잘 봤어.
뒤로 가면서 해. 뒤로 가면서. 그렇지.
어차피 날라오니까
옳지.
그렇지. 막 위치에 받아쳐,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가면
그렇지.
옳지.
좋았어.
괜찮아.
그렇지.
어깨를 두 개 더 잘하는 거야.
괜찮아. 따라가.
그렇지.
뒤로 가면서 멈추지 마.
못 맞춰도 돼. 따라가.
멈추지 마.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움직이고 움직이고 훨씬 편해.
계속 따라가.
나왔습니다.
나, 나 한 개.
멈춰있으면 거리가 약해지니까 멈추지 말고 상대가 바로 받아쳐.
옳지, 옳지.
어이.
옳지, 옳지. 그렇지. 두 번, 세 번. 라인 두 번, 세 번. 옳지, 또. 라인 세 번, 옳지. 괜찮아,
그래, 잘 자는 거 안 해도 돼.
옳지. 또 다시. 계속 나와.
잡아줘. 임팩트. 그렇지. 임팩트 있게 잡아줘.
또 계속 나와. 계속 따라가야 돼. 라이트 사지. 라이트 사지, 레프트. 못 잡게. 옳지, 다시. 니 잘하는 거야.
숙이고 움직이고 뒤로 가.
니 잘, 옳지.
돌아.
니 잘하는 거.
돌면 돼. 돌아.
니 잘하는 거야. 빨리빨리 따라. 빨리 따라.
돌면 돼. 세게 들어온다. 들어온다.
세게 돌고.
바로 받아. 그렇지. 또 밀어내고.
이제 라이트 쳐야 라이트. 세게. 옳지, 라이트. 또.
높게만 치지 마. 높게만.
옳지. 다시. 걸렸다, 돌. 계속 해. 맞춰. 계속 해. 밑에도 올라가, 밑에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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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밑에도 올라가. 너 옳지. 계속 밑에도 올라가. 오케이. 계속, 계속. 또 계속, 계속. 또 계속. 나와, 나와. 야, 진짜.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눈까지 마. 계속, 계속.
습방으로 해야지.
나와, 나와.
습방. 인수야. 집중해.
아니, 지쳤어.
팔 끼지 말고, 팔 끼지 말고.
들어가. 계속 계속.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야, 앞선 가벼운 손 봐! 끝까지 받아치라 그랬잖아.
라이트. 레프트까지. 레프트 바디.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오케이, 계속.
가드 올려, 가드.
잽 주고, 잽 주고, 옳지. 레프트까지.
긴장 관리해.
밑에 주고, 밑에 주고, 오케이.
목을 먹자, 목, 목.
빨리 올라가. 옳지. 오케이, 올라가. 짧게, 짧게. 나와, 나와.
목 보고 쳐, 목 보고.
계속.
냉정하게.
니 펀치 맞고 지금 눈썹 찢어졌잖아, 상대방이.
저, 저, 저,
찢었어, 그래.
봐.
너 자신을 믿어.
끝까지 봐. 한 번대로 계속 공격해.
자신감.
옳지! 버렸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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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지! 인수 좋아. 그렇지.
몰아, 몰아.
앞선으로 상대방 이마 쪽 계속 노려.
옳지.
머리 조심, 머리.
Upper body, upper body.
하단 먹여, 낮게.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Upper body.
좋아.
옳지.
바짝 찢어졌다, 바짝.
라이트, 삼, 옳지.
아주 좋아.
인수야, 상, 좋아, 좋아, 차분하게. 인수 차분하게. 상대방 지금 봤어. 봤어, 나.
그렇지.
옳지. 다시. 계속 나와.
한번 먹여, 레프트.
또 라이트. 잽, 잽, 투, 투.
아이, 좋아.
소.
차분하게.
옳지. 좋아. 잽, body.
그렇지.
Upper body, upper body. 몸 잡게, 몸 잡게.
자,
이게 완전 받았어, 알았어?
너머리, 너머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게 턱 숙여야 돼, 앉아야지.
그렇지. 야.
그렇지.
야, 바짝
그렇지.
몸만 쳐도 돼.
숙이잖아, 바짝.
그런 식으로, 옳지. 그런 식으로.
인수야, 좌우로 크게 흔들어. 바짝 숙이잖아.
턱에 몸, 몸만 쳐도 돼.
안 찢어지라고.
그런 식으로.
어.
크게 크게 써. 그렇지.
그렇지. 머리 오른쪽 움직이면서.
그렇지. 몸만 쳐도 돼.
왼손 훅, 왼손 잽. 그렇지. 아주 좋다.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몸만 쳐도 돼.
보고 정확하게 집어먹어. 그렇지.
옳지. 자, 눌러.
왼손 눈. 데미지 받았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네 거리 만들어서 바로바로 받아서 상대방 거리 크게 들어와.
움직임 좋다.
그렇지. 두 번씩 와야지. 어퍼를 두 번씩.
계속 몰아. 어, 괜찮아. 그렇지. 손 안 내도 돼. 몰아, 몰아.
왼손 가드만 올리면 절대 오른손 안 들어온다.
오른손 올라가니까.
들어올 수가 없다. 그렇지!
괜찮아. 해야지, 해야지. 흔들면서 들어가, 흔들면서.
왼손, 그렇지.
아주 좋아. 어.
잽을 잡아놓고.
어, 스파, 스파 준비.
오케이.
어. 오른손 크게 치려고 그래, 상대방. 그렇지. 그렇지, 봐. 타이밍 좋잖아, 그래. 그러면서 좀 흔들어줘야지.
아주 좋다.
빠졌다 바로 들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아주 가벼워, 좋아. 어.
아.
그렇지.
어, 해, 나와, 나와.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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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머리, 머리.
팔 끼지 마, 어?
정말 빨리빨리 몰아, 빨리빨리 몰아.
마지막이야. 박스!
괜찮아, 괜찮아. 어. 옳지, 옳지, 옳지.
그래.
옳지, 괜찮아, 괜찮아.
좋아.
옳지.
그렇지.
나와.
속으로 가자, 속으로.
괜찮아, 니 거리야, 니 거리야. 해, 해, 옳지. 또.
몸으로 찔러, 몸으로. 잽을 몸으로 찔러.
있었어, 또, 해. 잭 upper body.
어퍼 더블!
옳지, 나와, 양바디.
옳지! 올려봐! 배워다! 올려봐! 양말 올려! 배워! 배워! 배워다! 배워! 오케이, 됐어! 다시 배! 다시 배!
움직여!
다시 배!
움직여!
그렇지, 맞아.
그렇지. 그렇지.
차분하게 움직여.
옳지! 다시 쳤어, 배!
레프트 레프트.
배워가, 배워가, 배워가.
아,
좀 더 위로, 위로 맞춰, 맞춰, 동호야.
너 쉬면 안 돼.
치지 마.
그렇지! 한 번 더.
치지 마.
이거 그냥 찍어, 찍어.
옳지, 옳지, 다시. 오케이! 라이트, over body!
네!
야!
몇 바퀴
옳지! 올렸다, 다시 한 번! 동호야, 다시.
잽은 몸으로 찔러!
오케이, 다시.
받치지 말고 잽을 찔러!
오케이, 올렸다, 올렸다.
가드라!
따라가.
들어갔다, 따라가, 동호야. 옳지.
레프트. 인수야.
머리, 머리, 머리. 나와, 나와.
가드 나가고 바로 받아쳐!
세개, 세개 맞춰.
상대 치게 만들어, 얼굴 쪽으로. 오른손 공격 하게끔 만들어.
앞손 잡아놓고 손.
움직여 돌아줘.
옳지. 머리, 머리. Upper body.
왼손 가드하고 왼쪽으로 빠져. 돌아, 돌아, 돌아.
Upper body. 옳지, 다시 upper.
어퍼바디, 어퍼바디, 어퍼바디.
집중해!
Upper body. 그렇지. 그런 어퍼 좋아. 다시 쓸어줘. 다시, 다시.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가드하고 왼손 가드하고.
옳지. 됐다. 오케이, 다시. Upper body. 오케이, 다시 옳지. 계속, 계속 몰아.
좋아, 집중해. 그렇지.
십 초, 십 초. 옳지. 밑에 올라가.
십 초.
다시, 다시 잡아놓고, 앞손 잡아놓고.
그렇지. 한 번 더.
앞손 잡아놓고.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앞선 싸움만 제대로 해도 돼. 이제 앞선 싸움만. 앞선으로 데미지 줘.
뒤로 배, 배 데미지가 왔어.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뒤에도 나와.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오케이, 잘 가. 힘 떨어진다. 힘 지쳤어, 얘.
어, 압박해.
가자, 깜빡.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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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망 빠지면서 쳐야지. 빠지면서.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고개, 고개.
흘리면서 뒤로 흘리면서 바로바로 받아쳐.
그렇지.
받아치고 멈추지 말고 한 번 더 받아쳐.
가서 원투 body 조심고.
다시, 다시 찍어, 찍어, 찍어.
그래, 좋아.
동호야.
그렇지.
Upper body.
그렇지. 움직여, 빠져. 그렇지.
나와야지.
소리 나와야지.
천천히. 한 방씩 살짝 더 빨리.
거리만 만들어. 바디부터 걱정할 게 없어.
옳지.
거리만 만들어.
Upper body, upper body.
뒤로 가.
오케이. 오케이.
없어.
다시. 좋았다.
높다 이 말이야.
빨리빨리 몰아, 빨리빨리 몰아.
빨리 빨리 괜찮아.
지쳤잖아.
빨리 빨리 해야지. 옳지, 옳지.
좋아, 좋아, 좋아.
계속 Upper body, upper 계속
계속 붙어, 붙어.
그렇지, 집중해.
밀어. 네 개, 다섯 개 나와.
그렇지.
나와, 나와. 때리고 밀어.
좋아.
동아, 더 붙어, 더 붙어.
좋아, 그렇지.
때리면 다섯 개.
아, 좋다, 좋아.
따라라, 옳지, 옳지.
히트다, 히트.
맞아.
움직이다가 때리고.
옳지, 옳지. 지금도 오케이. 계속, 계속.
해야 돼.
Body, body. 옳지.
그렇지.
옳지. Body.
바로 받아쳐.
계속 세게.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붙어서 해, 붙어서 해.
다시 옳지.
좋아.
옳지. 더 붙어.
좋다, 진짜 좋아.
붙어서 해, 붙어서 해, 계속.
계속 더 붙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Upper body.
흔들면서 흔들면서.
Upper body. 옳지. 다시.
그렇지. 흔들면서 시작해줘. 좋아.
옳지.
그렇지.
동시가 잡아 얘도 얘도 몰아.
들어가다. 앞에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얘도 몰아 동호야.
동호 빨리 붙어.
조금만 힘내면
안타 잘하고 시작했어. 레프트 좋아. 아주 좋아. 레프트.
아니고 옳지.
그렇지. 좋아.
좋아. 가다 올려. 잽 잡아놓고.
그렇지.
좀 더.
좋아.
이제 더 올려 동호야.
밀어내고 돌려.
또 나와. 옳지. 좋아 좋아. 그래 연타. 그 연타.
좋아. 그렇지.
완전 다시 한번.
좋다.
옳지. 옳지.
좋아.
가다 오른손 가다 올리고.
앞편 노래 앞편. 많이 신경 쓰지 말고 백도 봐.
동호 빨리 붙어.
그래. 그렇지. 상대 지쳤다.
더 붙어 더 붙어.
그렇지. 흔들면서 나한테 봐봐. 지쳤어 진짜. 그렇지. 그렇지. 아, 좀 더 집중 집중해서 왼손 왼손.
돌려 돌려 돌려. 야 옳지. 나와
좀 더 정확하게 때리자. 그렇지.
옳지.
자, 그래 그래 그래.
아,
동호 다 들어가.
좋아 좋아.
옳지 너.
그렇지. 왼손 봐봐.
옳지.
흔들면서 가. 흔들어 흔들어.
나이스.
팔 라운드 이 분 사십구 초 티케이오 승리! 새로운 실버 챔피언 금동호 선수입니다. 자, 이제 승리한 금동호 선수에게 전 한국권투위원회 회장을 역임하셨던 KBM 김철기 고문께서 챔피언 인정서를 수여하시겠습니다.
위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 서울시 서초구 더원 스타디움에서 거행된 장인수 선수와의 세계복싱 협의회 아시아 실버 슈퍼밴텀급 타이틀 매치에서 승리하였으므로 챔피언임을 인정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승리한 금동호 선수에게 주식회사 모든콘크리트 회장이신 KBM 이광래 고문께서 승리 트로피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KBM, 어, 마찬가지로 KBM 이광래 고문께서 아시아 실버 챔피언 벨트를 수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